일단은 기본적인 4-3-3 전술이셨어요. 경기 초반에는 사실 느끼기에는 너무 이제 3톱으로만 계속 역습만 하려고 하는 게 있어서 수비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쉬웠어. 예. 4-3-3 같은 경우에는 앞에 3톱도 중요하겠지만 중앙에 있는 middle, LCM, RCM이 굉장히 중요한데 요 패턴 보죠 한번. 자, 여기서 수비는 사실 굴리트가 좀 실수했네요. 굴리트가 너무 지금 달려들어서 지금 결과적으로 얘를 놓쳐버렸고, 지금 굴리트가, 자 다시 한번 볼게요. 굴리트가 지금 물론 얘를 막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과적으로는 풀백이 나왔기 때문에 굴리트가 욜로 들어가는 패스를 먼저 막았어야 되는데 지금 굴리트의 수비 움직임을 보면은 욜로 지금 나가버리죠. 근데 사실은 욜로 패스 나가는 것보다 욜로 패스가 들어가는 게 더 위험해. 그러니까 확률상 여기를 막는 것보다 여기를 먼저 막는 게 중요한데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패스가 욜로 들어갔고 결국 요 패스가 이렇게 A 패스까지 들어가는 상황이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뭐 굴리트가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왔다고 해도 먹을 수도 있겠지만 확률상 굴리트가 만약에 저 중앙을 막았더라면, 호날두한테 패스가 안 들어가게 막았더라면 골을 먹지 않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수비할 때는 확률상 어디를 먼저 막아야 되는지 생각하는 게 중요해요. 어디로 가든 다 골을 먹을 수 있는 확률이 다 있지. 하지만 좀 더 위험한 쪽을 막는 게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패턴들도 볼게요. 자, QW 들어갔고, 수비 괜찮았어요. 라인 유지 잘하시고, 이번에 라인 유지 잘했네요. 지금 보면은 Q 붙여놓고 레이카르트로 중앙으로 커서 잡고 들어오는 거, 이것도 괜찮았고. 근데 공격할 때가 좀 안 좋으셨던 게 지금 너무 급했죠. 이것도 너무 급했고, 보면은 미드필더의 활용이 너무 없었어. 예, 계속 3톱, LW, ST, RW로만 공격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상대가 이제 수비하는 입장에서 너무나 쉬웠고, 그래서 그 패턴들이 전반전에는 계속 나왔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기본기가 있어서 수비는 괜찮지. 지금 이것도 이 장면이 아까 말씀해드렸던 장면. 지금 이 뭐야, 지금 이 세 명으로만 공격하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런 상황은 욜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굴리트가 지금 오버래핑을 나가주기 때문에 굴리트한테 딱 이걸 올라가주면 좋은데, 지금 보면은 이 세 명으로만 공격하려고 있는 패턴이 좋지 않았습니다. 오늘 동준역에서 내렸어. 스케원 갔다 와가지고 미드필더에 대한 활용력이 약간 좀 많이 떨어졌어요. 경기 초반에는. 자, 그 다음 보죠. 그 다음 보면 요거는 애매했네요. 지금 카푸의 위치가 좀 애매했던 것 같아. 사실 지금 요 위치에서는 카푸가 얘를 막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를 먼저 또 막았어야 돼. 확률상 지금 보면은 만약에 카푸가 여기까지 중앙으로 막았더라면 패스가 어차피 중앙으로 못 들어가고 요로 나갔을 거야. 요로 패스가 예를 들어 나가면 카푸가 여기를 막고 있다가 그 다음 나갔으면 되는 건데 지금 카푸가 지금 위쪽 얘를 막고 있다 보니까 패스가 요로 들어왔죠. 요로 들어오는 패스가 가장 위험해요. 결국 요렇게 들어와 버리니까 또 A 패스가 여기로 들어가 버리잖아. 요렇게. 그죠? 지금 보면 센터백이 나와 있어. 보세요. 지금 풀백이 나와 있으니까 지금 자연스럽게 센터백은 풀백이 나간 뒷공간 자리를 커버하기 위해서 여기로 오잖아. 자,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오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찬스가 나와. 근데 만약에 풀백이 여기 있고 센터백이 여기 있었으면은 덜 위험한 찬스가 나왔을 거예요. 두 가지 A 패스에 대한 그런 이해도가 좀 떨어졌기 때문에 골을 먹었습니다. 지금도 굳이 뭐 드리블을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에요. 자, 보죠. 자, 존패스 잘 들어갔고, 요 상황에서는 지금 보면 드리블할 상황이 아닌데 드리블 하다 보니까 상대 압박에 바로 뺏기는 장면. 가장 위험한 장면이죠. 지금 풀백이 오버래핑 나갔을 때 뺏기는 거. 저게 가장 위험한 거예요. 풀백이 오버래핑 나갔을 때 패스 미스하는 게 가장 위험해, 그게. 그 패턴을 조금 이제 생각하시고 수비 공격하시면 좋겠죠? 요것도 공간 자체를 굉장히 좁게 쓰고 있고 너무 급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조금 풀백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줘야 되는데 풀백을 전혀, 예를 들어 이렇게 패스가 가서 요로 잘 들어갔어요. 요 패턴은 되게 좋았어요. 요 패턴은 잘 좋았는데 풀백을 너무 안 쓰는 것 같아.
자, 후반전이 끝났고 지금 보면 풀백을 거의 안 쓰시네요. 그치? 풀백 이렇게 쓰고 요로 주는 게 아니고, 자, 보세요. 지금 패턴 되게 좋았거든. 요로 주고 요로 잘 줬단 말이지. 그럼 이 상황에서는 물론 바로 패스 줄 수도 있겠지만 컨트롤 한 이후에 여유 있게, 왜? 이만큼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치고 들어가다가 그 다음 수비가 나오면 줘도 되는데 너무 급했죠. 바로 인터셉트 당한 장면이었습니다. 풀백 이용한 건 굉장히 좋았는데, 제가 말한 게 이런 장면이에요. 보세요. 여기서 잡으면 요로 지금 상황에서 QW 줄 수 있죠. 근데 이 선수가 좀 더 편안하게 공격하기 위해서 이 선수는 이 수비수를 나한테 오게 만들어. 나한테 오게 만들지. 오게 만든 다음에 줘버리니까 이 선수는 나한테 왔기 때문에 다른 선수가 또 디카바를 하니까 수비 숫자 한 명을 지금 없애버린 효과가 있는 거지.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서 초보분들은 여기 공간이 낮기 때문에 그냥 W나 QW 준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따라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 근데 프로들은 한 번 더 생각을 해요. 물론 여기한테 바로 주면 좋은 찬스가 나오겠지만 주지 않고 공가지 선수한테 수비를 끌어놓은 다음에 주는 거. 그러니까 이 선수는 더 편하게 잡을 수 있고 수비 숫자 한 명을 더 이제 없애버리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후반전에는 조금 이제 잘하셨어요. 긴장도 풀리셨던 것 같고. 좋죠? 여기 좋죠? 아쉽고. 계속 볼게요. 이런 거 좋네요. 수비 지금 끌어내리면서 수비하는 거. 이런 패턴 좋아요. 자, 사이드 나가지고. 지금 제가 실수했고. 살짝 위험했어요, 이런 거. 저 공간 자체를 너무 좁게 쓰시는 것 같아. 애초에 여기서 패스가 요로, 이렇게 지금 터치를 밑으로 해놨으면 패스가 요로 나와야 되는데, 패스가 여기서 왜 일로 나왔겠어. 이쪽이 압박이 심하니까 밑으로 횡패스가 나온 건데, 물론 종패스가 들어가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문제가 없었지만, 좀 더 편안하게 이런 상황은 이쪽으로 횡패스가 나온다면은 굴리트가 침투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가 끌고 가다가 굴리트한테 줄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급했죠? 이 상황도 사실 상대 수비가 많은 상황이었어요. 결과적으로는 어찌저찌 잘 나오긴 했는데, 이 패턴 너무 좋았어요. 자, 보고 지금 요로 밑으로 한번 끌어놓고 여기한테 바로 QW 주는 거. 아, 이거 좋았네요. 이거 슈팅도 좋았어요. 지금 요 상황에서는 지금 바로 때리는 거 좋았네. 여기서 주고 사실 잡고 여유 있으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상황은 좀 팁을 드리면, 물론 여기서 반대로 때리면은 거의 대부분 들어가. 근데 안 들어갔지만 거의 대부분 들어가는데, 이 상황에서 좀 더 침착하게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이 선수가 터치를 앞으로 하는 게 아니고 대각으로 해버려. 요렇게 해버리고 골키퍼 나오니까 바로 이제 ZD로 깔아서 요따 차면은 들어가요. 예. 패턴이 두 가지죠. 이분처럼 요로 차던가 논스톱으로, 아니면 잡아놓되 앞으로 잡아놓는 게 아니고 살짝 대각으로 잡아놓으면서 골키퍼 옆구리로 노리는 ZD 깔아서 요것도 들어가요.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터치 자체를 대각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얘가 이렇게 나와도 바로 못 빼서 공이 멀리 있기 때문에, 그럴 때 ZD로 게이지 살짝 채워서 한 20% 30% 채우면 요 옆구리로 빠지는 골 알죠, 여러분들? 요런 것들 두 가지 패턴이 있어요. 저거. 어차피 이거 들어가는 거였는데 좀 더 이제 다양한 공격 패턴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해드린 겁니다. 상황이란 게 어떤 상황이 올지 몰라. 자, 이렇게 수비 실수했네요. 자, 보죠. 여기서 어이구, 요 수비. 지금 보면은 센터백이 패스가 들어갔을 때 자기가 먼저 움직여서 예측 수비한 거. 요거. 요거 잘 막으셔야 됩니다. 지금 보면은 유상철이 앞쪽으로 가는 게 더 위험했어. 어차피 유상철이 갔다가 일로 가면은 그 다음 나가면 되는 건데 이것도 위험했죠. 여기서도 지금 팁을 드리면 이만큼의 공간이 있는데 상대 수비수가 없잖아. 이럴 때는 Q를 연타를 해요. 이런 식으로 한 두세 번 정도 눌러주면 이 선수들이, 자, 다시 Q 버튼을 잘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서 이만큼의 공간이 있잖아. 그리고 수비도 없어. 지금 수비가 없지. 그럼 이럴 때도 Q 버튼 한 3번 정도 연타를 해. 연타.
연타를 해. 연타를 하면 이 선수들이 여기 서 있는 게 아니고 Q 세 번 연타하면 이렇게 달려 들어갑니다. 자연스럽게. 그게 침투 버튼이에요. QS 말고 Q 세 번 연타하면 이게 달려 들어가거든요. 그럼 여기 있는 수비 라인은 공을 가지고 있는 선수를 막는 게 아니고 AI는 자연스럽게 빠져들어가는 선수를 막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 두 명의 선수가 침투하기 때문에 이 수비 라인도 자연스럽게 뒤로 물르게 돼요. 요렇게. 커서로 잡거나 Q 수비하지 않는 이상. 만약에 이런 효과를 상대한테 한다면 레이카르트가 이만큼의 공간에서 이 선수가 침투에 들어감으로써 다시 그림판으로 기존에 있었던 공간이 요만큼이라면 침투에 들어가고 수비 라인도 자연스럽게 물러서 나가니까 요만큼의 공간이 더 생기는 거지. 이런 게 공간 활용이에요. 공간 활용. 잘라내고 사이드 잘 갖고, 이건 S로 주셨어야 돼요. 자, 다시 보죠. 요거는 그냥 S로 주셨어도 되는데 이렇게 약간 실수가 있었고, 이거는 그래도 기본기가 있어서 잘하셨던 것 같아. 좋네, 좋네. 그치. 여기서도 좀 위험했죠, 사실. 여기서 주고 일로 나왔을 때 여기서는 사실 뭐 요로 갈 수도 있겠지만 요로 A 패스 내지는 가장 좋은 건 요로 A 패스겠네요. 요로 A 패스 들어가면 수비 이 4명을 한 번에 압박을 벗어날 수 있는 공간도 되고, 여기 풀백을 이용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이번 월클이에요. 여기 풀백. 기본적으로 공격의 시발점은 풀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풀백을 굉장히 잘 이용만 하셔도 공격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이번에 2 달리는 거 좋았네요. 지금 요거 굉장히 잘하셨던 게 요거 딱 주고 딱 밑으로 한번 꺾고 이렇게 쳤는데 상대 수비가 지금 벌써 몸이 BL한테 뺏겼으니까 바로 2로 달리는 거. 아, 요거는 좋은 선택. 저도 저런 드리블 많이 쓰거든요.
패드기 때문에. 여기서 보면 밑으로 터치를 해놓고 수비수 멀게 터치해놓고 대각으로 딱 잡아놨는데 벌써 지금 이에로는 비에라보다 늦었어. 이럴 때 뭐 스쿱턴을 쳐도 되고, 벌써 등을 빼앗겼기 때문에 스쿱턴, 뭐 바페 쳐도 되고, 그냥 2로 눌러 가면서 이렇게 치셔도 돼요. 요런 것도 굉장히 좋아요. 세 가지 드리블을 좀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등을 뺏겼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지. 이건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저는 잠깐 동안에 생각할 수 있어요. 다들. 보면 이분은 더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하는 거 보면 제가 볼 때 조금만 가다듬으면 충분히 전설 A는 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거는 내가 볼 때 이분은 공격할 때 후반전에 다 고쳤어요. 예, 후반전에 이제 전반전에는 공격 3명으로만 공격하려고 하다가 이제 후반전에는 이제 좀 미드필더를 이용하더라고. 근데 거기서 좀 더 내가 높은 레벨로 가기 위해서는 풀백까지 이용하면은 더 높은 레벨로 갈 수가 있어. 아주리님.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네. 전반에는 3명으로, 공격 3명으로만 하니까 공격이 전혀 안 됐죠? 근데 후반에는 미드필더 이용하니까 공격이 어느 정도 됐지. 근데 이제 양쪽 풀백까지 이용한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더 공격이 잘 된다고 보시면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풀백에 대한 이용을, 공격 이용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